이 바람, 습도, 온도. <laughs>
You're driving alone at night. You're driving alone at night. 무너진 맘으로 어제와 오늘 사이 헤매이네. 너.
같이 가야지.
고민하는 이모의 어깨.
여기다 뭘 이렇게 꽂으래.
야, 그게 귀여운데 나는?
아, 이건 팔찌네.
팔찌는 조금 난 책갈피인 줄 알았다. 야, 너 뭐 좋은 거 있냐?
나 좋은 거 가지고 있냐?
아니, 너무 잘생겼는데?
액션 가면에게 반한 소녀.
<laughs> 아니, 너무하잖아. 짱구 아빠랑 디자인 차이가. 난 그게 제일 귀여워 보여. 너무 짱구 얼굴이 밥 먹는데.
귀엽죠?
흰둥이?
왜냐하면 혼자 살면 오히려 이런 걸 많이 써요.
약간 반찬?
왜냐면 김치 요만큼.
아,
이거를 만약 이거를 가져가면 반찬을 두 종류는 남을 거야.
그치. 이모! <laughs> 스물다섯 살의 눈동자에 Cheers.
잘못 따랐다.
근데 구성이 좀 많거든. 하나씩 주는 게 나을라나?
많아 보이는데?
일단
어, 얘 귀엽다 이거.
그치?
테니, 테니 스누피 귀엽다.
그치? 이거 두 개는 하와이에서 온 거야. 그리고 친한 친구들은 다 편지지를 뉴욕에서 사왔거든? 편지지만 확인해봐. 내용은 확인하지 말고.
편지지는 어디서 온 거?
<laughs>
공룡이 안고 있어.
귀엽지?
뒤에 공룡 집인가 봐.
<laughs> 이제 본격적인 생일 선물 타임.
아이. 알았어. 어?
세 가지가 있는데 뭐부터 보시겠어요?
생일이 왜 세 가지나 있죠? 한 번 태어났는데.
약간 포장이 보잘것없어서 자신이 없는데. 어? <laughs>
전형적으로 그릇이 이렇게 오긴 하거든요.
오.
근데 유리 재질의 뭐냐? 어떻게 내가 짱구 그릇 샀을 때 슬픈 거 아니야? 어?
오.
어, 이거 덮밥 그릇 아니야?
너, 너 여기에 덮밥 먹을 거야?
덮밥 그릇 아니야?
화병입니다, 화병.
예쁜데?
예쁘지?
어, 이거는
생각보다 오브제가 나쁘지 않다.
어, 하나 놔야겠다.
그리고
다 부숴, 다 부숴. 선물 주기도 전에 다 부숴.
얘는 하와이에서 건너왔기 때문에 캐리어에서 내 최선이었어.
이게?
<laughs> 이거는 또 새로운 집에 놓으시라고.
설마 이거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있는 건 아니겠지?
<laughs>
어, 내 이름이잖아.
그래, 집 문에 이렇게 걸어놓으라고.
귀엽다.
하와이에 한여름에 크리스마스 가게라고 해서 이런 오브제를 파는 데가 있거든?
귀엽다. 야, 이거 귀엽다.
그치?
어, 나 이거 좋아.
이게 사실 나는 제일 마음에 들었어.
색깔이야.
<laughs>
브라키오사우루스네. 너무 귀여워. 눈썹도 있어.
아, 진짜 귀엽네?
눈썹 있어, 눈썹.
진짜 귀엽다. 너랑 잘 어울려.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아.
<laughs>
믿기진 않지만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물다섯 번째 생일 축하드립니다.
매번 믿기지 않습니다.
이제 먹자. 저기 뭐 없나? 생일 관련된 거 더? 어머.
어, 하나만 보여드려야 돼.
아! 아니, 공주님이 없어서 <laughs> 나 혼자.
먼저 기다리는 신호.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심어져 있는 너무나 중요한 것, 그 모두가 정말 원하는 것, 혼자가 아닌 함께 기뻐하는 것, 모두가 행복한 것.
빨리 공개를 하고 끝내겠습니다.
냉동. 뭐야? 키링이야?
네, 그것은 키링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아직 기숙사를 다 키를 따고 들어가야 되는 <laughs> 굉장히 미개한 시스템을 쓰고 있는데, 키도 심지어 딸랑딸랑 그 조그만 거 이따만한 거 줘가지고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맞아, 맞아. 그렇다고 하더라.
근데 딱 이게 디자인이 뭔가 너가 좋아할 것 같은, 이게 아마 현대미술
귀여워. 응, 응, 응. 근데 이거 가방에 달아도 예쁘겠다. 어떡하지?
하지만 키 링이야. 의도는 그러해.
미국 가서 한국에서 이렇게. 야, 너무 귀여워. 포인트 미쳤어. 얘 이거 잘 어울려.
그치?
어머.
아, 나 진짜 저거 <laughs> 다시 가져갈까?
야, 이거 하나 똑같은 거 저거 사지.
<laughs> 아니 근데 그거를 왜?
아, 육 달러라. <laughs> 육 달러라.
아, 안 돼.
복사해줄까?
<laughs> 어, 어, 복사 좀 해줘.
복사 좀 해줘. 아니, 반 나눠 가질래?
봐봐.
그녀에게 주어진 합격 목걸이.
내려놔봐. 오. 나는 마음에 드는데?
나도 예뻐. 그다음에 얘 어때?
네?
독일에서.
아, 독일에서 이미 산 거야?
어. 네.
<laughs> 액자식 구성이야. <laughs> 파리 가서 이거 보고 왔어야지. 바르셀로나 되게 좋아하네.
어, 사그라다 파밀리아랑
아이, 그건 엄청 유명한 거잖아.
마인츠 성당이 예뻤던 것 같아. 근데 다른 것도
날 믿어봐. 또 감성적으로 만들 수 있어. 어, 그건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진짜 예뻐.
뭐야?
내가 말한 그거. 다 파란색.
아, 너무 예쁜데?
근데 색깔이 있는 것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마인츠에 가서 그 스테인드 글라스 벽화를 보던가, 모마에 가서 당나귀 그림을 보던가.
응.
와, 나 근데 왜 이렇게 까매졌니? 이거 봐봐.
탔네. 하와이 갔다 온 것 같네.
야, 근데 이렇게까지 까말 일이야?
하와이 좋겠다.
이건 좀 귀엽다. 인정. 이것도 좋은데?
마음에 드는 거 다섯 장 나오면 사. 난 일단 두 장 있어.
와, 진짜 맛있겠다, 생맥. 와.
여름엔 맥주다. 독일인이 추천하는 독일 전통 음식?
Ein Mann, Weihnachten.
오, 아이폰 사더니 <laughs> 감성 사진도 찍고.
이러네.
오. <laughs>
근데 여기가 맛집이네.
너 빨리 먹어봐봐. 왜? 아니, 그냥 너의 리액션이 궁금해서. 근데 맛있어.
근데 맛은 족발 맛이어야 되는데.
근데, 근데 그게 맞는지를 모르겠어서 한번 먹어봐봐.
음, 좀 현지화가 되었네.
한국 현지화? <laughs> 아니, 뭐 맛이 없는 건 아니야.
음,
근데 이제 너는 본토를 경험했으니까.
한 맛이 나는데? 원래는 족발 맛이 나야 돼.
아, 드라마에서만 봤지.
아, 맞네.
<laughs>
드라마에 나올 것 같다. 어, 왜 노래 안 틀어주지?
저가 남산타워 아니여. <laughs> 그만 봐. 내가 뉴욕에서 가져온 거 줄게.
어, 근데 이건 어디서 온 거야? 그냥 미국의 것이야?
아니, 하와이에서 온 거야. 봐봐. 귀엽지? 태닝 스누피야, 얘는.
귀엽다.
거기 온갖 캐릭터들이 다 이렇게 태닝돼 있단 말이야.
귀엽.
하와이라고.
감사합니다. 방에 붙여놔야겠다.
귀엽지? 어. 그리고 내가 뉴욕에서 편지지를 샀거든. 엽서 겸. 표지만 봐봐.
왜, 와, 진짜 대박이다.
귀엽지?
어, 대박이다.
대박!
뉴욕에 진짜를 가져왔잖아.
넌 지를 또 좋아하니까.
감사합니다. 어, 귀엽게 생기긴 했어.
너는 한국에서 조달된 물건인데.
그건 대체 뭘까요?
가져?
<laughs> 이건 뭐야?
이번에 소곡도에 갔다가 산 거야. 너가 이번에 소곡도에서 아무것도 사지 않았다니.
맞아. 감사합니다.
저도 물건을 받았는데요.
네.
멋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컬러링 북을 받았어요.
너 말곤 색칠해줄 수 있는 사람이 내 생각에 없을 것 같아.
Coloring with me. 혹시 나만 받았어? 어. 여기에 아주 많은 독일어들이 적혀있지. Das Frontier,
그렇게 읽는 거 아닐 것 같긴 하지만. <laughs> 나도 못 읽으니까.
mit, einem, Warmen, Schall, Vor, der, Winter, Kälte.
봐봐.
너무 미국인이 하는 독일어 같았지.
어, 어. 비타민이긴 할 것 같아. 비타민 사탕이야?
약간 그런 거네.
그냥 깨먹는.
그 토마스 캔디 같은 약국에 있는.
어, 어, 그런 느낌. 나
이게 내가 추구하는 감성이야.
그래.
그래, 이게 여름 아니겠어?
날씨는 이 정도.
어쩌면 이런 여름이 조금은 그리웠던 것 같아. 이런 게 뭔가 약간 나의 뿌리를 결코 부정할 수 없다는 걸까? 이렇게 좋은 걸 많이 보고 왔는데 이거 들으면서 <laughs> 갑자기 마음의 안정.
이거 보면서?
근데 좋은데? 너가 이런 걸 좋아해서 참 좋아. 너 이런 걸 좀 좋아하는 편이잖아.
어, 나도 내가 그렇게 생각해. 좋은데?
이 바람, 습도, 온도. <laughs> 자, 이제 걸어봅시다. 와, 진짜 한강이야.
어, 한강이야.
내가 생각한 한국의 여름이야.
맞아. 이러려고 한국 여름 온 거야. 와. 어, 나온다. <gasps> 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이거 봐야겠다.
아, 한강 좋네. 예쁘네. 소감이 어떠십니까?
You're driving alone at night.
서류 갖고 좋네요.
You're driving alone at night.
넌 반지가.
무너진 맘으로 어제와 오늘 사이 헤매이는 너. When you're feeling all alone, when you're staying up all night, 나의 하루조차 힘겨운 맘에 열어보지 못했어. We're on the train.